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칠일 밤 열 시입니다. 저는 이거라도 안 하면은 살아가는 재미가 없습니다. 참 끼가 많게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다시 또 이렇게 춤을 또 추게 됐고, 또 나와서 이렇게 홀로 있으면서 방 세 개짜리를 얻어서 살고 있습니다. 서, 이 고향은 인천인데 제이의 고향이 서울 이태원이에요. 이게 서울에서 평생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또 경기도까지 이렇게 이사 와서 정말 정이 안 가는 거 있죠? 정은 서울에 가 있고 마음은 서울에 가 있고 몸은 능력이 안 돼서 이 경기도에 와서 있습니다. 참 어떻게 할 수 없는 운명 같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너는 이렇게 해라 라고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이렇게 있는데 제가 방이 세 개예요. 하나는 세탁실, 하나는 옷방, 하나는 내 침실방, 하나는 여기가 제 연습실이에요. 제 연습을 하고 모든 것을 편집을 하는 제 세트, 세트장입니다. 세트장인데 무슨 말을 하려고 그러냐면, 세트장인데 이 카메라가 좁다 보니까 넓게 놓으면은 안 나와요. 제 모습이. 다 몸두가, 몸이 다 안 나와요. 저도 끼가 많고 재능이 많은 사람인데 왜 나는 이렇게 내가 그거를 못하고 있나 바보처럼 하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리고 담배술도 못 먹고 이거라도 안 하면 정말 나는 살아가는 낙이 없다. 술 담배도 못하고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리고 유튜브 수입이 조금 있어요. 유튜브 수입이 좀 있길래 이렇게 또다시 하고 있다가 어쩔 땐 또 그래요. 아유, 내가 정신병인가 보다. 그만해야지 하면서 또 하게 되고 하게 되고 이렇게 해서 십이 년을 다가왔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사람이 안 하던 짓을 남편이 하니까 저 뭐하는 짓이야 하다가 보니까 이제 이렇게 걸리게 되고 이렇게 됐습니다. 그 사람들은 이제 이거하고는 멀은 사람들이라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는 결국 끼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타이틀은 한 두 가지가 있어요. 춤을 이렇게 춰야 된다. 제 그 뭐지?
그 저기는 잘 몰라요. 근데 여러분들도 다 잘 몰라요. 사실은 모르는 댄스인데 이 지금 리듬짝이다, 이 지리박이다 하는 것은 뽕발이다 지리박이다 하는 것은 저는 이거는 누구한테 뒤지질 않아요. 이거는 지면 안 돼요. 이거는 내 춤이라고 생각을 해요. 왜? 왜 내 춤이라고 생각하냐면 어려서부터 이런 춤을 우리 죽은 은호 원장님, 은호 형님이 이렇게 이렇게 책자를 가지고 저를 어린 나이를 저를 여기다가 도로또를 배울 적에는 이발 나가면 이발이 나가야 된다. 어? 천봉아, 또 이게 나가면 이렇게 나가야 된다. 이렇게 나가야 된다. 도로또 사박자, 육박자, 팔박자 춤 아홉 가지를 오 일에 저는 뛰고 두 달에 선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끼가 참 있는데 그냥 버릴 수 없으니까 젊은 친구요? 저는 뒤지지 않습니다. 뭐든지 뒤지지 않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 제가 부탁하고 싶은 게 있습니다. 전국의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매니아분들, 여기는 지금 여기는 내 스튜디오죠. 내 사무실이에요. 근데 여기 남이 와서 남이 와서 내 작업실에 와서 남이 작업을 하면 안 되겠죠. 안 되죠. 그 똑같은 얘기입니다. 무슨 얘기냐면은 남이 춤 학원에 가서 춤 그 주인 학원에 가서 춤을 제대로 사실 내가 볼 적엔 내가 보는 견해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춤은요, 리듬짝은 있잖아요. 이 지리박 리듬짝은 여러분들 몰라요. 이게 있다 이거예요. 그 학원에 원장님이 계시는데 원장님이 말 안 해도 눈을 불, 속으로 붉혀요. 그 원장님이 있는데 아무나 가서 일로 와봐 해가지고 댄스를 자기가 가르치고 그래요. 자기 춤도 못 추면서 남의 집에 가서 댄스를 가르치는 행위를 하면 안 돼요. 절대 이건 안 됩니다. 그, 그 원장님 스트레스 받아요. 말은 안 하지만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아니 내가 돈을 주고 학원을 차렸는데 남이 와서 나한테 춤을 배우고 자기도 춤추다 가면 되는데 왜 춤을 가르치냐 이거 모르는 나, 나도 모르는 댄스를 와서 가르친다 이거예요. 나도 모르는 댄스를 가르칠 적에 뭐라고 그러냐 학생이. 원장님 저 사람은 저렇게 가르치는데 원장님이 이렇게 가르치세요? 이런 반문이 온다 이거예요. 물어볼 적에 그 주인 원장님은 당황스러운 거예요. 어떻게 할지 몰라요. 왜? 이거는 남의 학원에 가서 진짜 전국의 매니아 남자들 있잖아요. 아무나 춤 가르치면 안 돼요.
남이 학원에 가서 주인도 아닌 사람이, 주인도 아닌 사람이 왜 가서 춤을 가르쳐요? 주인도 아니신 분들이 왜 가서 춤을 남의 집에 가서 선생님이 있는데 지도를 하시냐 이거예요. 이건 아니다 이거예요. 그죠? 예. 가르쳐 달라고 그래도 아유 저기 원장님 있는데요. 원장님한테 가르쳐 달라고 그러세요. 이렇게 되는 게 여러분들이 정말 예의를 지키고 매너가 좋은 거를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래 점잖은 거예요. 그 춤 한번 추게 되면 추는 거예요. 뭐 추면 어때요? 상대방 여자가. 가르치지 마세요. 그냥 하세요. 그 사람 하는 대로. 그대들은 그 여자보다 더 못해요. 더 못한다 이거예요. 못하면서 어떻게 지도를 해요. 예. 어떻게 이, 여기서 이런 거래 이런 거 이런 거나 지도를 하냐고요. 예? 그건 말도 안 되는 거죠. 기본이라는 이 기본이라는 이 댄스가 있어요. 그거를 통달도 안 하신 분들이 춤을 갖다가 막 그냥 어떻게 뭐 이렇게 이렇게 비틀고 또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이렇게 째고 뭐 이렇게 하고 예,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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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 이런 것들을 왜 지도를 해요? 여기는 그러시면 안 돼요. 이 춤은 말 그대로 리듬이 올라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남의 집에 가서 남의 학원에 가서 절대 지적하고 그 주인 원장이 있는데 지, 지적하고 춤을 자기가 아무나 지도한다? 이런 거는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 바로 그겁니다. 하지 마십시오. 제발 부탁입니다. 그 원장님들 저한테 얘기하는 사람이 많아요. 아주 스트레스가 팍팍 받는데요. 말도 못하게 받는데요. 저는 가서 가만히 앉았다 옵니다. 자, 구로 디지털에 가면은 발로만 면수 원장님이 있어요. 가서 주면 주는 대로 차 한잔 먹고 가만히 있습니다. 형 춤 한번 추세요. 안 춥니다. 태백이네? 태백이네 가서는 가만히 있습니다. 태백이 원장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태백이 원장이 뭐가 틀리는 것 같아? 지적, 지적질 안 해요. 가만히 잘합니다. 그리고 가만히 구경하고 있어요. 스트레스가 이렇게 받아요. 참고 있는 거예요. 왜? 내가 내 일이 아닌데 뭘 하든 말든. 또 어리? 청량리 어리 누구네? 또 뭐 어리 수원 어리? 많은 곳을 몇 군데 댕겨봤지만 한 번도 그러고 댕긴 적이 없어요. 댕긴 적이. 자, 여러분. 그래서 자, 제가 이사육이라는 것도 있어요. 이사육도 그렇게 지도하면 안 된다 라고 얘기하고 싶어도 말을 못해요. 이 이사육은요, 잠깐 이사육 하는 거예요. 이사육이라는 거를 잘 하셔야 돼요. 그걸 해야 돼요. 어떻게? 둘, 넷, 여섯, 둘. 어, 이 다운업이 돼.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둘, 넷, 여섯. 이걸 배워야 돼요. 이걸 오랜 시간 해야 돼요. 그래야 한쪽 이 남자 이 여기 그, 이, 이 뭐야 여기가 이렇게 띵띵띵띵 보여. 이마치 그 정도로 연습을 해야 돼요. 그러고 춤춘다고 그러셔야 돼요. 둘, 넷, 여섯, 이, 사, 육, 이, 사, 육 이렇게 할 줄 아셔야 돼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 과거에 과거에 우리 지리박은 리듬짝이에요. 근데 이거는 지리박인데 누가 리듬짝이라는 이름을 가져가서 리듬짝이라는 타이틀을 달고 지금까지 유행하고 있습니다. 누구신지 모르지만. 그래서 근데 그 리듬짝이라는 타이틀을 남이 거기다가 천봉 리듬짝이야. 아니야, 홍길동 리듬짝이야. 이렇게 거시면 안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냥 리듬짝이에요. 리듬짝. 리듬짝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 그 시절에 지리박을 리듬짝으로 또 그 사람도 또 도둑질해 가지고 가서 리듬짝이라 이름이라는 이름을 줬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그 시절의 춤과 그 시절의 춤과 지금 현재까지 춤이 어떻게 변했나를 잠깐만 베이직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춤이 이거는 오십 가지가 넘습니다. 오십 가지가 넘습니다. 자, 보세요. 어떻게 했느냐? 처음에 옆으로 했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했습니다. 예. 그리고 춤출 적에는 이렇게 다리가 벌어졌다고 해도 춤출 적에 다 기합이 들어가야 돼요. 다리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붙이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붙이는 운동이 되셔야 돼요. 그리고 힙가 이렇게 나와야 돼요. 이렇게 오리궁뎅이. 오리궁뎅이에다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예쁜 거예요. 댄스는. 예. 이렇게 돼야 예쁜 거다 이거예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렇게 생긴 여자들도 있고 남자들이 있어요. 남, 여자들이. 이런 여자 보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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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는 여자예요. 네. 그게 생기게 한 사람 딱 있어. 뉴욕에 오면은 그 여자. 그 여자 하나가 딱 있어요. 자, 그래서 손은 이렇게 손을 내놨으니까 항상 이걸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양복 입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손을 이렇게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 손을 이렇게 하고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자연스럽게 어깨 쭉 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하니까 바빠요. 신나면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이게 무척 바빠요. 그래서 이거는 지리박. 찔뛰게 된 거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된 거예요. 그 제자리에서 어떻게 됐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게 바로 리듬짝이에요. 이것만 갖고 쳐도 무척 댄스가 재밌어요. 예, 이것만. 근데 못하, 잘 힘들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것만 가지고 쳐도 재밌는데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 허리 나가요. 처음에는 제가 이제 이렇게 쳤어요. 근데 이제 참 춤이 업그레이드가 되니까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현재 온 발. 그전에도 그 삼, 사, 오 잡는 발이 있었죠? 어떻게 잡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렇게 무릎하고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건, 이건 방정 맞잖아요. 여러분 보세요. 무릎하기 이러면 방정 맞아요. 리듬이 여기서밖에 없어요. 여기서밖에. 리듬이 여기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업그레이드해서 한 게 참 힘들어요. 이게 이렇게 돼요. 이렇게 자꾸. 이거를 이렇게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베이직을 남자는 뒤로 간다 이거예요. 자, 어깨를 쭉 펴고 나 잘났다. 내가 항상 잘났다 이거야. 뒤로 갈 적에 하나, 둘, 셋, 넷 딱 붙여야 돼요. 네, 서야 돼. 자, 세 번만. 하나, 둘만 뛰었죠? 셋, 넷, 다섯, 여섯 개만 뛰었잖아요. 그래서 발이 세 번만 뛰는 거예요. 나머지 숫자예요. 그래서 뽕발이에요. 뽕발. 이게 오리지널이에요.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그럼 셋까지 쉬어야 돼요. 하나, 둘, 셋, 여섯. 이렇게 되면 돼요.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하나, 둘, 셋, 여섯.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삼, 사, 오, 사, 오는 없애버려도 되는 거죠. 그죠? 베이직이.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여러분들은 사이드를 안 쓰더라고. 이 사이드 발을 쓰지 않아요. 몸을 놀아요. 그래서 어떻게? 죽인 제자리 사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거, 이걸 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이런 거를 이렇게 다면서 다 당기는 거야. 이것도 유턴할 적에 다 이거로만 하는 거야. 방정맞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둘, 넷, 다섯, 여섯 이런 거 할 필요 없어요. 방정 맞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돼야 돼요.
이렇게 춤이 돼야 여러분 진짜 간지가 나고 예쁘다. 근데 무릎팍을 이렇게 하면 안 돼요. 무릎팍을 짜야 돼. 이렇게 모으고 있어야 돼요. 예, 이렇게 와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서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야 돼요. 가서 이렇게 머리 끝까지, 머리 올라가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예, 그리고 또 리듬 타치 이렇게 타는 거예요. 이렇게, 음, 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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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건데, 여러분, 이제 춤이 요렇다라는 건 말씀을 잠깐 드리는 거예요. 남의 집에서 기본을 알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내가 베이직을 안 한다고 그랬는데 오늘 카메라가 길게 나오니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타이틀은 안 하는 것이다. 춤의 변천이 이렇게 됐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무척 오래 하셔야 돼요. 자, 일 번은 어떻게? 에, 삼, 사, 오 잡는 발. 이 번은 워킹 발. 이렇게 또 삼 번은 뭐? 사이드 발. 사 번은 개발. 그 다음에 오 번은 풍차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 다시 이 번까지, 이 다시 사 번까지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건 이제 워킹 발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그 다음에 제자리 사이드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사이드, 앞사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개발. 넷, 다섯, 여섯, 개발이죠. 그 다음에 하나는 풍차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게 지금 뭘 했어요? 요 발을 요소 요소에 써먹어야 돼요. 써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일 다시 이 번, 이 다시 삼 번까지, 사 번까지 한 거예요. 그 대신에 이제 삼 다시라는 건 뭐가 있냐면 앞삼각, 뒷삼각 하는 거예요. 이 발을 다 놀릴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걸 배우셔야 돼요. 기억에다 뒀다가. 그래서 앞삼각은 어떻게 하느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 앞삼각, 뒷삼각이에요. 자, 뒷삼각, 에, 뭐야. 뒷삼, 뒷삼각 잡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예. 그 다음에 뭐야, 지그재그 발이라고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이에요. 예, 이렇게 하는데 이거를 내가 할 일이 없는데 자꾸 그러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 사이드 발이 중요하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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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또 제 자랑을 한 것 같습니다. 다음에는 더 나은 방송으로 한번 찾아뵙겠고요. 남의 학원에 가서, 남의 학원에 가서 댄스 지도하시면 안 됩니다. 남이 돈을 들여서 학원을 차려놨는데 다른 객, 객사람들이 와서 자기 학원생들을 댄스로 와서 가르친다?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점잖게 앉아있다가 또 춤출 사람에서 춤추다 오시면 됩니다. 가르쳐주면 안 돼요. 그리고 절대 가르쳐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왜? 춤이 똑같을 수가 없기 때문에 가르쳐주면 또 안 되고, 남의 집 가서 그런 짓 하면, 내가 만약에 당신 집에 가서 그러면 좋겠습니까? 내가 그대들 집에 가서 하면 좋겠어요? 하지 마세요. 그런 신뢰를 범하지 않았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문화가. 진짜 그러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아침에도 얘기했지만 이 동호회라는 타이틀이 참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 댄스 일라인에서 등치가 크고 머리도 깎고 막 체격이 다 많은 사람들이 앞라인에서 인상 쓰면서 춤추면 안 돼요. 그 집은 장사 안 돼요. 그런 사람들이 오면 장사가 안 돼요. 그럼 어떻게, 사장님 죄송하지만 있잖아요. 조금 너무 이제 체격이 크시니까 조금 뒤에서 하면 안 돼요. 앞에 조그만 사람들 놓으시라 그러고, 이렇게 이제 애교를, 주인이 애교를 부리면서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그리고 그런 사람들 오시면 안 됩니다. 예. 아, 제가, 제가 예를 들어서 주인이면 그렇게 말하죠. 그렇게. 여러분, 여기까지가 여러분 제가 이제 드리는 말씀에 춤이 이렇게 변천이 됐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춤은 저는 내가, 내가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최고다. 내 자신이 너무너무 많은 것을 갖고 있다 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이 발들 몰랐을 때 귀족발들 할 적에 천안의 홍콩에서 나만 혼자서 추고 다녔던 춤이에요. 여러분. 그 기억을 잊으시면 안 돼. 조금 할 줄 알면은 그냥 그 사람이 먼저 어떤 사람인가 모르고 막 잡아먹으려고 하면 안, 돼, 안 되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모든 춤을 다 통달해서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냥 이것도 필요 없어요. 저는 그냥 이러면 돼요. 이러면, 이러면 돼요. 그냥 이러면 춤이에요. 그냥 이, 이게 춤이에요. 저는, 저는 이게 춤이에요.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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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춤인데 뭘 그래요. 그죠? 그리고 잔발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잔발은 쿵짝이에요. 쿵, 여기서 쿵짝.
넷, 둘, 셋, 둘, 셋, 세 발째 보폭이 커야 돼요. 넷 때 가서 와야 돼요. 예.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이죠? 자, 세 발째 뒤로 가죠? 이 보폭이 커야 돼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하나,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렇게 돼야 돼요. 저는 하나, 둘, 다섯, 여섯, 뭐 사박도고 다.